안녕하십니까. 아랫사람의 입장에 서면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는 일에는 요령이 있습니다. 누구를 대하든 자신이 아랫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저절로 자세가 겸손해지고 이로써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므로 상대방은 마음을 엽니다. 괴테의 말에서 한 말입니다. 이해한다는 뜻의 영어 단어에 바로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. 이해한다는 understand는 타인의 밑에 서야 이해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늘 역지사지하고 아래에서는 understand하는 자세만으로도 타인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역지사지하고 understand하는 자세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함으로 그들의 마음을 얻는 하루가 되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